주식 투자는 상장 기업의 주식을 사고 소유하는 행위입니다. 투자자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주식 가치가 상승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주식을 구입하여 더 높은 가격에 주식을 팔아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주식 투자에 대해 이해하기 위한 몇 가지 기본 개념입니다. 주식 및 주식. 주식은 회사의 소유권을 나타내고 주식을 소유한다는 것은 회사의 일부를 소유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회사는 확장 및 기타 사업 목적을 위해 자본을 조달하기 위해 주식을 발행합니다. 증권거래소. 주식은 매수자와 매도자가 모여 주식을 거래하는 플랫폼인 증권거래소에서 사고 파는 것입니다. 주요 증권거래소의 예로는 뉴욕 증권거래소 NYSE와 나스닥이 있습니다. 주가 및 시가총액. 주가는 회사 주식의 주식이 증권거래소에서 거래되는 현재 가격입니다. 시가총액은 회사의 모든 발행 주식의 총 가치이며 주가의 주식수를 곱하여 계산됩니다. 주식의 종류. 보통주 회사의 기본 소유권을 나타내며 회사 결정의 의결권을 제공합니다. 일반 주주는 배당금을 받을 수 있고 자본이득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선주 배당금에 대해 더 높은 우선순위를 제공하지만 일반적으로 의결권은 제공하지 않습니다. 우선주주는 보통주주보다 먼저 배당금을 받습니다. 배당금. 일부 회사는 이익의 일부를 배당 형태로 주주에게 분배합니다. 배당금은 일반적으로 정기적으로의 분기별 지급되며 투자자에게 추가 수입원을 제공합니다. 위험 및 반환. 주식 투자에는 위험이 수반되며 주식의 가치는 회사 실적, 경제 상황, 시장 심리 등 다양한 요인에 따라 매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위험도가 높은 주식은 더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잠재력을 제공할 수 있지만 변동성도 더 높습니다. 장기 투자. 주식 투자는 종종 장기 전략으로 간주되며 투자자는 장기간 주식을 매수 및 보유하여 복합 성장의 잠재적인 이익을 얻고 단기 시장 변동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다양화. 다각화는 전반적인 위험을 줄이기 위해 다양한 산업, 섹터 및 자산 클래스에 걸쳐 투자를 분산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다각화된 포트폴리오는 하나의 특정 투자에서 손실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연구 및 실사. 주식에 투자하기 전에 회사를 조사하고 재무 건전성, 비즈니스 모델, 경쟁 우위 및 성장 가능성을 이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실사를 수행하면 정보에 입각한 투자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중개계좌. 주식을 사고 팔려면 투자자는 일반적으로 중개계좌가 필요합니다. 온라인 중개업체는 거래를 실행하고 투자를 관리할 수 있는 편리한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주식 투자에는 내재된 위험이 수반되며 과거 성과가 미래 결과를 나타내지 않는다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명확한 투자 전략을 갖고 현실적인 재무 목표를 설정하고 필요한 경우 재정 고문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